놀랍지 않나요? 제가 처음에 이 사진을 보고 정말 놀랐었는데 이분들이 다 똑같이 천구백칠십 년생이라고 해요. 어, 딱 보면 왜 누구는 노화 속도가 빠르고 누구는 느린 걸까 너무 궁금하지 않나요? 근데 이제 명확하게 그냥 두 문장으로 끝내면 둘 중에 하나예요. 첫 번째는 가지고 있는 유전자가 달라서, 그리고 두 번째는 자라온 환경이 달라서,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거든요. 어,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그냥 쉽게 얘기할 수 있죠. 어, 이병헌하고 강호동하고 유전자가 다르잖아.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다음에 보시는 지금 이분들은 유전자가 백 퍼센트 일치하는 일란성 쌍둥이에요. 지금 이분이 이렇게 나이 드신 게 아니라 지금 일란성 쌍둥이거든요. 유전자가 백 퍼센트 일치하는데 이분들의 노화의 속도가 어마어마하게 다른 거죠. 도대체 왜 그럴까? 사실 유전자 연구에 있어서 이렇게 일란성 쌍둥이들을 데리고 한 연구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 연구 결과 중에 하나가 요거예요. 노화에 관련된 유전자와 관련된 그런 연구인데요. 보시면 이분들도 지금 유전자가 백 퍼센트 일치하는 일란성 쌍둥이인데 노화의 속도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일란성 쌍둥이들을 한번 모아서 연구를 해봤더니 지금 이 사진은 뭐냐면 나이가 세 살 된 일란성 쌍둥이들의 유전자 발현을 본 사진이에요. 그러니까 유전자가 어떻게 일하고 있는지를 사진을 찍은 거죠. 봤더니 세 살짜리 아이의 일란성 쌍둥이의 유전자 발현은 동일하더라는 거예요. 거의 비슷하다는 거죠. 그런데 나이가 오십이 된 그 일란성 쌍둥이의 유전자의 발현은, 유전자가 일하고 있는 양상은 다르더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아무리 유전자가 동일하다 하더라도 유전자가 어떻게 일하고 있느냐가 다르면 노화의 속도가 다를 수 있다는 거죠. 어, 그러면 제가 계속 유전자 발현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유전자 발현이라는 게 과연 뭘까? 어, 인간의 모든 세포에는 이렇게 염색체가 있고 그 안에 디엔에이라는 유전 정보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정 자극에 의해서 이 유전자가 일을 하기 시작하면 최종 결과로 만들어지는 산물은 단백질이에요. 그래서 유전자 발현을 사전적 정의로 보면 이 디엔에이 염기 서열 정보로부터 단백질이 만들어난, 만들어내는 과정을 유전자 발현이라고 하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우리 몸을 조절하는 대부분의 호르몬, 효소들 다 단백질이고요. 우리 피부만 해도 뭐 콜라겐, 엘라스틴 이런 얘기 하잖아요. 이런 것도 다 단백질이거든요. 어, 그러니까 대부분의 인간의 그 기능들을 담당하는 게 이 유전자 발현으로부터 시작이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 유전자 연구에 있어서 획을 긋는 획기적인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게 뭐냐면 이천삼 년도에 인간 게놈, 그러니까 Human Genome Project라고 해서 인간의 유전자 염기 서열이 완벽하게 다 밝혀집니다. 그래서 이 이천삼 년을 계기로 해서 유전자 연구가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지거든요. 정말 많은 연구 회사들, 연구 업체들이 붙어서 이 유전자 연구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 회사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라이프젠 테크놀로지라는 회사였어요. 이 라이프젠 테크놀로지는 어떤 회사였냐면 미국의 노화 연구소에서 연구비를 지원을 받아서 연구하던 회사입니다. 이 연구, 이 라이프젠 테크놀로지의 사명은 뭐였냐면 어떻게 하면 인간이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을까? 그거를 이제 밝혀내는 게 사명인데 그걸 어떻게 밝혀내냐면 유전학적인 근거로 밝혀내겠다라고 하는 게 이 회사의 사명이었어요. 어, 이 회사가 주로 연구하던 학문이 제가 아까 연구했다고 하는 그 nutrigenomics 분야예요. 그러니까 뭐 어떻게, 뭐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인간이 어떻게 먹으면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지? 라는 거를 유전학적으로 근거를 수집하는 회사였던 거예요. 음. 그런데 이 라이프젠 테크놀로지를 설립한 공동 그 과학자분 두 분이 계시거든요. 이 두 분의 연구 업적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제가 사실은 이 부, 이 두 분의 연구 업적을 보고 정말 깜짝 놀랐거든요. 음. 첫 번째 분이 리차드 웨인드럭 박사님이라는 분이에요. 이분은 미국의 위스콘신 대학의 의과대학의 노인학 교수십니다. 이렇게 한 문장으로 얘기하기에는 너무 부족하죠. 이분의 연구 업적을 보면 이 PubMed라고 하는 연구 논문을 찾는 사이트가 있거든요. 여기에 이분의 전체 이름을 딱 치면 이 부분, 이분이 연구한 논문이 쫙 뜹니다. 이게 대략 한 백칠십 편 정도 된다고 하고요. 어, 이 리차드 웨인드럭 박사분도 정말 대단한데 이 토마스 에이 프롤라라 박사님도 정말 대단하신 분인데요. 왜 그러냐면 이분은 유전자 발현 프로파일링 기술을 독보적으로 가지고 계셨던 분입니다. 어떤 기술이냐면 디엔에이 microarray technology라는 기술을 가지고 계셨어요. 이게 어떤 기술이냐면 유전자의 수천 개의 유전자 발현을 동시에 관찰하는 능력인 거예요. 이게 왜 대단하냐고 하냐면 저도 유전자 연구를 했다고 했잖아요. 제가 석사할 때 유전자 연구를 했는데 제가 연구한 건 유전자 딱 하나 가지고 연구를 했어요. 그런데 저만 그런 게 아니고 제가 이화여대를 나왔거든요. 이화여대만 그렇게 연구를 한 게 아니고 그 당시에 이천오 년, 이천육 년, 이천칠 년, 팔 년도까지 유전자 연구를 하는 이 nutrigenomics라는 연구를 하는 대부분의 연구자들이 유전자 한 개 혹은 많이 하면 두 개, 세 개를 가지고 연구를 하고 있었어요.
이렇게 한 개, 두 개, 세 개를 유전, 그 유전자를 가지고 연구하고 있을 때 이 회사는 수천 개의 유전자 발현을 동시에 관찰한 능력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제가 석사 학위 할 때 수업을 들을 때 어, 미국의 어디에서 수천 개의 유전자를 한꺼번에 볼 수 있는 기술이 나왔다. 이 얘기를 교수님한테 들은 적이 있거든요. 그게 이거였던 거예요. 제가 이걸 보고 너무 깜짝 놀랐거든요. 그럼 이분들이 만나서 어떤 연구를 하셨냐면 대표적인 연구 결과가 이 원숭이 연구 결과입니다. 이게 뭐냐면 원숭이를 두 그룹으로 나눠요. 그래서 한 그룹에게는 정상식을 먹이고 한 그룹의 원숭이에게는 소식을 시킵니다. 그거를 삼십 년을 관찰을 해요. 그래서 그 유전자 발현 같은 걸 연구를 했거든요. 그래서 봤더니 정상식을 먹은 원숭이에 비해서 소식한 원숭이들 노화의 속도가 현저히 느리다는 거예요. 즉, 소식하면 장수한다라는 거를 그 문장을 과학적으로 입증해낸 거죠. 어, 그래서 이 연구가 어떻게 평가되었냐면 어, 사이언스지라고 해서 과학 그 저널의 양대 산맥이 있거든요. 사이언스와 네이처. 이 사이언스지에 천구백구십구 년 그리고 이천구 년에 연구 결과를 기고를 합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저널이냐면 혹시 저하고 연배가 비슷하신 분들은 황우석 박사를 기억을 하실 거예요. 이 황우석 박사가 유전자 연구를 해서 사이언스지에 투고를 했다고 해서 온 나라가 발칵 뒤집혔거든요. 저희 우리나라가. 어, 이런 사이언스지의 연구 논문을 두 개를 게재를 합니다. 그리고 최근 이천십칠 년도에 네이처에도 또 연구 논문을 실었어요. 정말 대단한 업적이거든요. 이런 대단한 연구 업적을 가지고 있는 라이프젠 테크놀로지라는 회사가 뉴스킨과 함께 손을 잡고 공동 연구를 합니다. 이 라이프젠 테크놀로지는 유전자에 대해서 어마어마한 데이터베이스를 가지고 있던 회사거든요. 그 회사가 왜 뉴스킨이라는 회사와 공동 연구를 하기 시작했을까요? 그리고 결국에는 뉴스킨이라는 회사가 이 라이프젠 테크놀로지 인수 합병하게 되거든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이게 어느 정도 그냥 웬만한 회사는 같이 공동 연구를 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왜 그렇게 할 수 있었냐면 우리 앞에 이지영 강사님께서 잘 얘기를 해주셨듯이 이 뉴스킨의 파마넥스라는 디비전에서 영양에 대한 수많은 연구들을 쌓아놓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영양에 대한 데이터베이스를 엄청나게 구축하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영양 물질들을 잘 배합해내는 기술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유전자에 대한 정보가 많이 있는 이 라이프젠 테크놀로지라는 회사와 이 유전자 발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영양에 대한 기술력이 어마어마한 이 뉴스킨이라는 회사가 같이 만나서 연구를 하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이 두 회사가 만나서 연구해낸 최종 결과가 바로 ageLOC Science입니다.
이 ageLOC Science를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이 당시에도 이 노화 산업에 뛰어든 많은 회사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회사들은 노화의 흔적을 지우는데 집중하고 있었어요. 사실 우리가 아, 이 항노화 산업이 뛴, 엄청 뜰 거래. 그래서 우리 이걸로 멋지게 제품 만들어서 한 삼 년, 오 년 돈 한번 벌어보자. 이렇게 하면 굳이 유전자 연구할 필요 없거든요. 그냥 그 다른 회사들처럼 노화의 흔적을 지우는 연구만 하면 돼요. 그냥 보톡스 넣고 잘라서 올리고 이런 연구만 해도 충분하거든요. 그런데 이 뉴스킨이라는 회사는 앞에서 강사님이 얘기해 주셨듯이 인류의 삶의 질을 높이겠다는 사명과 철학이 있었기 때문에 정말 근본이 되는 유전자부터 연구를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유전자 발현 근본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연구를 한 거죠. 그 연구 업적의 결과가 바로 이 ageLOC Science입니다. 자, 그러면 과연 이게 도대체 구체적으로 뭔가 살펴보면은요. 이건 우리의 피부에 영향을 주는 유전자 군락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피부 구조, 색감, 세포의 turnover 이런 데에 영향을 주는 유전자들이 이렇게 군락으로 많다고 해요. 그러면 피부에 영향을 주는 이런 유전자가 어떤 것인지 먼저 그 유전자들을 찾아냅니다. 그리고 이 유전자의 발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물질들을 배합을 해서 처리를 하죠. 자, 그럼 결과가 어떻게 되냐면 지금 이게 유전자 발현 그 맵이거든요. 보시면 콜라겐을 합성해라 라고 하는 유전자의 발현이 낮았었는데, 활성도가 낮았는데 에이지, 에이지락을 투여하니 콜라겐을 합성해라 하는 유전자가 막 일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전자 발현이 완전 리셋, 완전 달라지는 거죠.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이런 연구는 정말 어마어마한 연구거든요. 어, 그러니까 유전자 발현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그럼 이 연구가 어떻게 되냐면, 그 제가 이건 조금 너무 시간이 많이 들 것 같아서 설명을 안 드렸는데, 노화 효소, 그러니까 노화를 일으키는 아녹스라는 효소가 있거든요. 이 아녹스라는 효소가 열심히 막 활성화를 해서 인간의 그 노화를 시키는데, 이때 에이지락을 딱 투여하니까 사십팔 분 이후부터 열두 시간 동안 노화 효소의 활성이 멈추더라는 거예요. 너무 놀랍지 않나요? 노화 효소가 멈추는 거죠. 열두 시, 열두 시간 동안 내 노화가 멈추는 거죠. 이 어마어마한 업적이 그냥 사람들에게 잊혀질 리가 없겠죠. 다 알려졌겠죠. 그런데 중요한 건 학술적으로 정말 입증받는 거거든요. 학술적으로 입증받기 위해서 이천십 년도에 많은 연구 그 학술회에서 발표를 합니다. 어, 컨퍼런스에서. 그 중에서 제가 한 가지 꼭 다루고 싶은 게 이 Gordon Research Conference라는 그 컨퍼런스거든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컨퍼런스냐면 사이언스지에 표지로 Golden Research Conference에서 이번에 이런 어, 컨퍼런스를 해 라고 실어줄 정도예요. 그런 이 학회에서 ageLOC Science를 발표를 합니다. 학회가 발칵 뒤집혔겠죠. 학회만 뒤집힌 게 아니겠죠. 매스컴에서도 난리가 납니다. 디스커버리 채널, 폭스티비, 미국의 씨엔엔 이런 데서 다 ageLOC Science가 발표가 됐고요. 그리고 이 ageLOC Science의 대표 연구자인 조셉 창 박사님이 어, 노화의 비밀이라는 책을 쓰셨거든요. 이 책이 뉴욕타임즈 베스트셀러에 오르게 됩니다. 정말 대단하죠. 당연히 세계 특허도 출원합니다. 그래서 이천구 년도에 세계 특허 출원을 해서 십팔 년 동안 독점하게 됩니다. 자, 그럼 이 뉴스킨이라는 회사가 그냥 피부 노화를 멈추는 데만 연구를 멈췄을까요? 당연히 아니에요. 인류의 삶의 질을 높이겠다는 그런 사명이 있었기 때문에 건강에 있어서도 연구를 합니다. 어, 사실 노화와 관련된 연구를 크게 세 줄기로 나누면 비만, 미토콘드리아, 만성염증, 이렇게 노화의 트라이앵글이라고 얘기할 수 있거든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비만하면 노화가 가속화되더라, 노화하면 비만하더라. 서로 다 상호작용이 있다는 거예요. 즉 무슨 얘기냐면 비만과 마이토콘드리아의 기능, 만성염증 이 세 가지를 잘 컨트롤하면 노화를 컨트롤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하나씩 한번 볼게요. 이 미토콘드리아라는 건 뭐냐면 모든 인간의 세포에 들어가면 이 미토콘드리아가 있거든요. 에너지 공장이라고 불러요. 그러면 이 회사에서 어떻게 연구를 하냐면 이 미토콘드리아의 그 기능에 영향을 주는 유전자 군락을 먼저 찾아냅니다. 그게 오십이 가지였대요. 그러면 찾아낸 이 유전자 군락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영양 물질들을 막 배합을 하는 거죠. 그래서 ageLOC Science가 탄생이 되죠. 자, 이게 유전자 발현 어, 지도인데요. 보시면 요거는 뭐냐면 젊은 사람의 유전자 발현은 이러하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나이 든 사람의 유전자 발현은 완전 거꾸로죠. 이렇게 완전 반대인데 이 나이 든 사람에게 이 에이지락을 투여했더니 이 유전자 발현이 마치 젊은 사람의 유전자 발현처럼 구십이 퍼센트 바뀌더라는 거예요. 미토콘드리아 기능에 있어서 유전자 발현이 완전 리셋 된다는 거죠. 어마어마하죠. 이렇게 미토콘드리아 기능에 영향을 주는, 이 유전자 발현에 영향을 주는 이 제품이 바로 여러분이 드시고 계시는 에이지락 알스퀘어드라는 제품입니다. 이 에이지락 알스퀘어드를 드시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 그래서 운동을 하면 근육의 글라이코겐이 소실이 되거든요. 근데 이 알스퀘어드를 드시면서 운동을 하면 글라이코겐이 소실되는 게 확 줄어듭니다. 거기에 뇌세포에 수많은 mitochondria가 있거든요. 에이지락 그 알스퀘어드를 드시면 인지 기능이 향상되더라, 이런 연구도 발표를 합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미토콘드리아에 대해 얘기했고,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 우리 모든 인간에게는 노화를 방지하려는 자체적인 시스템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의 잘못된 식습관, 라이프 스타일 때문에 이 노화 방지 시스템이 자꾸 무너지는 거죠. 어, 이렇게 원래는 노화 방지 시스템이 잘 돌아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자꾸 끊어지고 노화 방지가 제대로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할 수 있냐? 자, 보시면 지금 이 유전자 발현은 건강하게 늙은 사람의 유전자 발현입니다. 그리고 이 제일 밑에 있는 유전자 발현은 그냥 전형적으로 일반적으로 나이 든 사람의 유전자 발현이거든요. 유전자 발현 양상이 완전 반대죠. 그런데 이 전형적으로 늙은 사람에게 에이지락을 투여했더니 마치 건강하게 나이 든 사람의 유전자 발현처럼 또 바뀌더라는 거죠. 즉, 인간이 원래 본연에 가지고 있었던 노화 방지 시스템이 강화된다는 거예요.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그래서 연구를 해요. 어, 이거는 그 뇌 엠알아이, 그 functional 엠알아이 그 사진 결과거든요. 요게 유스스펜을 먹기 전이고요. 유스스펜을 두 달 후에, 두 달을 먹었더니 이렇게 functional 엠알아이가 활성도가 이렇게 다르더라는 거예요. 근데 엠알아이 상에서만 그런 게 아니라 환자들에게 직접 인지기능 평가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에이지락 그 유스스펜을 먹은 군에서 인지기능이 향상되더라. 이게 당연히 논문에도 게재됩니다. 정말 대단하죠. 어, 이 유스스펜은 aging defense mechanism을 강화시켜줄 뿐만 아니라 오메가쓰리 그리고 여러 가지 식물 영양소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만성 염증을 해결해 줍니다. 이게 또 aging defense mechanism을 강화시켜주는 원리이기도 하겠죠. 이제 두 번째까지 했고 세 번째는 비만이거든요. 이 부분은 마지막 강사님께서 자세하게 다뤄주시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설명드리면 어, 식욕을 조절하는 유전자, 그리고 근육과 관련된 유전자, 그리고 지방 세포를 어, 처리하는, 지방을 그 처리해내는 유전자에 영향을 미치는 그 유전자들, 어, 그 유전자들에 또 영향을 미치는 그 ingredient들을 투여를 했더니 유전자 발현이 달라지더라 하는 게 바로 어, 티알나인티거든요. 그래서 다시 노화의 트리, 트라이앵글을 살펴보면 첫 번째, mitochondria 기능을 up시켜주는 ageLOC R squared, 그리고 만성 염증을 해결해주는 유스스펜, 그리고 비만을 해결해줄 수 있는 티알나인티. 이 세 가지 드시면 노화의 속도가 조절될 수밖에 없겠죠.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이 세 가지 제품 다 미국의 의사 처방전에 다 등재되어 있습니다. 믿을 만한 제품이라는 거죠. 여기에 등재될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그만큼 뒷받침해 줄 수 있는 연구 결과가 있기 때문이에요.
자, 그럼 에이지락을 계속 쓰면 어떻게 되는지 보시면 이분이 그 연구 책임자라고 했던 조셉 창 박사님이거든요. 이게 에이지락이 탄생되기 전, 그리고 이게 ageLOC R squared가 나온 이후, 그리고 이천십오 년이 ageLOC Youthspan까지 나온 이후거든요. 점점 젊어지시는 게 보이시나요? 더 대박은 <laughs> 이분입니다. 이분이 안젤라라는 분인데 지금 이천오 년부터 이천십오 년도까지 성형수술 하나도 안 하셨거든요. Only 에이지락으로 이렇게 완전히 변화됩니다. 정말 대단한데요. 저는 더 대단한 건 이거라고 생각해요. 만약에 우리가 정말 건강하게 늙을 수 있다면 얼마나 행복할까? 어, 사실 저희 엄마가 건강이 좀 안 좋으세요. 음. 건강이 안 좋으신데 지금 제가 앞서 말씀드린 티알나인티, 유스스펜, 알스퀘어드를 지금 다 세 개 다 드시고 계시거든요. 만약에 엄마가 이 세 가지를 드시면서 엄마의 노후가 이렇게 병원에서가 아니라 가족들과 함께 행복하게 보낼 수 있다면 너무 행복하겠다, 이런 생각이 정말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이 에이지락이 우리 삶에 주는 의미는 행복인 것 같아요. 만약에 우리가 정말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다면 얼마나 많은 우리의 가족이, 우리의 지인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 ageLOC Science를 그냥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정말 인류의 삶의 질을 높이겠다는 철학과 사명으로 완성된 과학이다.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